자, 오늘 뭐하러 나왔죠?
오늘 백 미터를 달리러 왔죠?
우리가 이제 학창시절 이후로 백 미터를 각 잡고 뛰는 일은 사실 없잖아.
그렇지, 체력장 할 때 말리고서야 할 이유가 없죠.
그래서 사실 조금이라도 젊을 때 기록을 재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제 날 잡고 이렇게 나왔는데, 우리 둘 다 구십오 년생이죠? 그럼 만 나이가 지금
윤석열 전 기준으로 서른하나죠?
그리고 그냥 서른하나로 통일합시다. 그리고 자, 참가자 소개.
우리 절... 저는 지금 인제에서 군무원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훈련 영상 촬영을 좀 담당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나이는 이제 서른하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영상 찍는 시즌 우리가 가장 젊을 때 최대 열심히 어느 정도 될지 백 미터 기준에서 앞으로 나이를 먹으면서 이 기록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걸 알고 하기 위해 지금 첫 영상을 찍게 되어서 참 기쁘고 즐겁습니다.
면접 보는 것 같아. <laughs> 저는 개발자고요. 평소에 홈트하고 가볍게 조깅하고 캐치볼하고 수영 다니고 뭐 운동을 좋아하긴 하는데 먹을 거를 조절을 못해서 살이 통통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서로의 이제 군생활 여력을 소개하면 저는 육군 병장 출신이고 운전병을 나왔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장교죠.
오십육 기입니다.
네, 이제 중위 전역을 해가지고 둘의 이제 체력에 또 어떤 차이가 있을지 이런 한번 그러면 바로 달려봅시다.
고고! 내가 장담하는데 삼십 초 안에 완주한다. 아, 이십 초. 와, 씨, 거기가 백 미터야? 겁나 멀어 보인다. 아이씨.
<laughs>
백 미터 이게 맞나?
자, 십오 분 사십팔 초 나왔어요.
뭐라고요?
아, 십오 초 사십팔.
아, 그래요?
어, 어때?
아직 지금 나이 때 할 수 있는 젊음으로서는 아직 건재한 기록인 것 같아요.
<laughs> 진짜.
오케이! 야, 가, 거기까지 가는데 힘 빼면 안 돼! 걸어가!
친구가 십오 초 나왔는데 저는 그래도 십칠 초에 돌아와 보겠습니다. 너무 멀다. 화이팅!
와, 야, 십팔 점 육사. 어, 별 차이 안 나네. 와.
아니, 삼 초나 난다고? 와, 아 진짜 빠른 거였구나, 십오 초가.
뛰어보니까 소감이 어때?
백 미터가 이렇게 먼지 몰랐어.
한 오 년 정도 후에도 이 기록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까?
살 많이 빼야겠죠. <laughs> 오십 미터 지나면서 숨이랑 다리가 이미 젖산이 쌓이는 느낌 때문에 막 피로해지면서 다음에 또 한번 재보자.
아, 땡기는. 그래. 나 엉덩이 뜨거워서 <laughs> 이렇게 있을래. 너 혼자 그래. 너 혼자 그렇게 앉아 힘들면.
아, 재밌었다. 백 미터만 뛰어도 이렇게 땀이 엄청나네.
사백 미터면 죽, 죽겠는데? 이 날씨에. 거의 한여름 직전인 날씨.
그러면 다음에 봅시다.